안녕하세요, 소요TV입니다. 저번 시간에는 울트라 매그너스를 알아봤는데요. 로봇 모드에서 vehicle 모드로 변형하는 것만 넣으면은 뭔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이 친구를 vehicle에서 로봇으로 변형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무기는 다 떼줄 거예요. 자, 무기를 떼어주고 파란 부분을 이렇게 펴줍니다. 그 다음 여기 뒷부분 이렇게 떼주고, 그 다음 이 부분도 떼주고요. 자, 일단 머리 없는 로봇 모드를 만들어 줘야 돼요. 여기 다리 부분 이렇게 분리시킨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고요. 그 다음 팔 부분 꺼내서 결합시켜주고, 여기 스커트 부분 앞으로 돌려서 울트라 매그너스의 스커트 부분으로 바꿔주고, 상체 부분을 뒤로 쭉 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면은 뭔가 좀 엽기적인 것 같아서 그냥 로봇 모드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접지력을 위해서 발꿈치를 펴주고, 어깨 부분 빼주고, 상체 부분 앞으로 밀어준 다음에 커버를 열어서 머리를 꺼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고, 여기 뒷부분은 안 올려도 됩니다. 네, 어디까지나 엽기적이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은 꼭 이렇게 머리를 꺼낸 다음에 변형을 시킬 필요는 없어요. 자, 그러면 발부터 머리까지 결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리 먼저 결합을 시킬 건데요. 여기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서 결합을 시켜줍니다. 그 다음 아까 펴놨던 이 뒤꿈치 부분 접어준 다음에 그대로 그냥 밀어 넣어줍니다. 마찬가지 여기 부분 접어주고 접어주고 접어주고, 다음에 이렇게 결합을 시킨 다음에 발꿈치 접고 쓱 밀어 넣어줍니다. 자, 여러분 다리가 완성되죠? 자, 그 다음 팔 부분을 연결을 시킬 거예요. 아까 이쪽에다가 결합을 시켰었잖아요. 이 부분을 빼주고 커버를 열어준 다음에 이 커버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쪽 부분이 뒤로 가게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. 여기에 구멍이 있고 안쪽에 핀이 있어요. 맞춰서 끼워주고 커버를 덮어줍니다. 마찬가지 웨더링 된 부분이 안쪽으로 가도록, 그리고 여기 뾰족한 부분이 뒤로 가도록 핀과 구멍에 맞춰서 끼워주고 커버를 덮어줍니다. 그 다음 어깨 부분을 결합을 시켜야겠죠? 자, 어깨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끼울 때 이렇게 끼운 게 아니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서 결합을 시켰었어요. 그러면은 반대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결합을 시켜줘야겠죠? 이 회색 부분이 뒤로 가게 끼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끼워주고 회색 부분을 올려서 이쪽 핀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고요. 마찬가지 이 부분도 맞춰서 끼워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회색 부분을 올려서 걸어 잠가 주세요. 자, 그 다음 머리를 아무래도 넣어야겠죠? 팔 부분 빼주고 상체를 앞으로 꺼내준 다음 커버를 열고 머리를 넣어줍니다. 다시 어깨는 끼워주고요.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결합을 시켜주면 되겠죠? 등 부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빨간 부분 안쪽으로 말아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상체는 안으로 넣고 이쪽 부분에 여기 하얀 부분을 결합을 시킬 거예요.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고 그대로 덮어줍니다. 덮어주고 여기 핀에 맞춰서 끼워서 결합을 시켜줍니다. 네, 딱 소리가 나면서 결합이 되죠. 자, 이렇게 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울트라 매그너스의 온화한 미소가 보이는 모습으로 변형을 하죠. 이 모습이 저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한 가지 장난감을 가졌는데 두 가지 모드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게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죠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울트라 매그너스를 vehicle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시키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